네, 이미지나믹의 Portraiture 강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액션을 이용을 해서 Portraiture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액션을 불러오겠습니다. 자, 액션 팔레트에서 Load Action, 액션 불러오기 해서 Imagnomic Portrait Plugin 네, 브이 투 씨 점 에이티엔 선택해서 load 했습니다. 그랬더니 네, 많은 액션이 이렇게 예, 로딩이 되네요. 총 마흔아홉 개의 액션입니다. 자, 이를 버튼 모드로 한번 볼까요? 네, 버튼 모드로 바꿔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Default Total Image부터 해서 피티알지엠, 피티알지 메이크업 일까지 해서 총 마흔아홉 개의 액션이 있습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네, Default Total Image 클릭을 해봅니다. 클릭을 했더니 네, 이렇게 바뀌었네요. 전체 이미지의 디폴트 값, 그러니까 Portraiture의 디폴트 값을 적용을 하겠다라는 액션입니다. 적용을 해라 라는 액션입니다. 원본으로 돌아왔고요. Default Skin Tones Only 클릭했습니다. 그랬더니 네, 또 변화가 생겼네요. Skin tone 부분에만 Portraiture 디폴트 값을 적용을 해라 라는 액션이 되겠습니다. Default W Skin Tones Make Layer, Mask Layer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클릭을 했더니 네, mask layer가 생기면서 skin tone에만 디폴트 값이 적용되는 그런 네, 효과가 네, 나옵니다. 자, 여기는 좀, 좀 Max, Default W Max Sharpness가 있네요. Sharpness를 최대치로 올린 디폴트에다가, 디폴트 값에다가 sharpness를 최대로 올린 그런 액션인가 봅니다. 네, 적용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sharpness가 강해진 액션이 나오네요. 네. 지금 적용한 값이 Portraiture에서 어떻게 돼 있는 건가 보시려면은요, 적용 후에 바로 필터에 가서 보시면 돼요. Imagnomic 가서 Portraiture 확인해 보시면은 알 수 있어요. 네. 아, sharpness가 사십까지 높여져 있구나. 그리고 디폴트 값으로 되어 있구나. 그죠? Detail smoothing이. 네, 이 설정 값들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은 네, 어떻게 조절을 한 건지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어, 간혹 가다가 안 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안 되는 것들이 있는데, 자, 안 되는 거는 real grain 여기 있네요. 네.
자, real grain인데 real grain이 깔려 있으면 되는데, real grain이라고 하는 필름 느낌을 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이 프로그램이 깔려 있으면 잘 돌아가겠지만은요, 깔려 있지 않으면은 액션이 제대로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Smoothing High W Real Grain 클릭했더니, 자, real grain이 지금 없어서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네, 활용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Stop. 네. 자, real grain을 구하셔서 이제 깔으시면 되겠죠. 자, 피티에프엑스 일 에이라고 있네요. 자, 클릭해 봅니다. 네, 상당히 좀 좋은 느낌의 좋은 분위기의 예, 이미지가 나오네요. 원본으로 돌아왔고요. 여기서도 보시면은요, 알지가 들어간 게 있을 거예요. 알지. 네. 그래도 뭐 피티알지 돼 있어요. 알지는요, real grain이란 의미입니다. 네, 피티에프엑스 일 에이가 있고요. 알지피티에프엑스 일 에이가 있는데, 알지가 들어가는 거는요, real grain이기 때문에 얘는 지금 정상적으로 돌아가지만은요, 알지가 들어간 건 real grain이기 때문에 real grain이 없어서 안 된다라고 지금 나오는 거예요. 자, 뭐 나름대로 에, 이미지나믹 사에서 나름대로 설정 값을 만들어서 액션화 시켜서 제공을 하는 그런 액션이니까요. 여러분들 하나씩 하나씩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서 좋은 것들은 기억을 해 두셔서 바로바로 액션으로 편하게 쓰시면 되겠습니다.